안녕하세요. 소아입니다. 오늘은 광저우에서 인사드립니다. 엄청 유명한 랜드마크이죠. <laughs> 캔톤타워입니다. 지금은 오후 한 여섯 시 정도인데요. 예, 해가 서서히 지고 있습니다. 예, 이따가 배 타고 유람선 타고 예, 주강 야경 볼 겁니다. 예, 제 뒤에 부두 있습니다. 이 부두 통해서 거기 있는 배를 예, 타고 예, 쭉 주강 따라서 예, 유람 들어갈 겁니다. 예, 저녁 되면 예, 이 캔톤타워도 조명 들어가서 굉장히 예뻐질 겁니다. 나중에 광저우 오셔서 예, 한번 놀러 오세요. <laughs> 캔톤타워에서 인사드렸습니다. 네, 다음에도 다른 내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. 또 뵙겠습니다.